동아일보가 주최하는 건강 토크쇼 톡투 하지정맥류는 여름철에 특히 증가하는 하지정맥류의 증상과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고 실제 사례를 통한 최신 치료 경향까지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.
정맥의 가장 중요한 기능, 피를 심장으로 잘 돌려보내주는 게 첫 번째는 판막이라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종아리가 축을 하면은 심장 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. 세 번째는 어딘가 막히는 거예요. 무겁다, 불편하다, 걷기 운동만 해도 좋아지는 거죠. 다리 정맥의 순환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.
주사기를 이용해서 늘어난 정맥 안에 주사기를 통해서 굳게 만드는 약물을 주입을 합니다. 그 혈관이 굳어서 자연히 몸으로 흡수되고 사라지게 만드는, 이제 오랫동안 연구를 해서 이 많은 양을 써도 인체에 무해하게끔 개발을 해낸 것입니다. 상태를 평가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경험 많은 전문의가 충분히 고려하고 검토해서 가장 적당한 방법을 찾는 것, 이것이 중요합니다.
예, 가까운 지인이 임신부인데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. 임산부가 바로 취할 수 있는 조치가 있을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
사실 임신 때 약을 먹기는 부담스럽지 않습니까? 걷기 운동 또는 압박 스타킹, 압박 스타킹 굉장히 좋습니다.
족욕이나 반신욕이 도움이 될까요? 하는 질문인데요.
정맥이 늘어나는 병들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다 더 따뜻한 거를 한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. 하지만 따뜻하다는 것은 혈액순환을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쁘다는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.